안녕하세요. 육사오 로또티비입니다. 오늘도 좋은날 되세요.
안녕하세요. 육사오 로또티비입니다. 천백구십육 회 오늘 목요일이고요. 어, 네 장 구매했습니다. 어, 지난주 모의추첨 숫자 이렇게 나왔는데, 어, 제가, 어, 이번 주 중심수가 나왔거든요. 중심수가 나왔는데 중심수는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 뭐 약수라고 하기도 하는데, 어, 사람이 보는 관점하고 분석이 다 제각각이니까, 어, 틀릴 수가 있죠. 뭐 여러 사람 대놓고 말하면은 다 제외수고 다 그 당번 나오는 거고 그래요. 순간적으로 이제 뭐 한 사십 명이 말하는 거하고 한 명이 말하는 거하고 틀리죠. 근데 사십 명이 말하는 게 대부분 맞습니다. 어, 나는 이게 당번으로 생각하는데 했는데 사십 명이 뭐 나는 이게 당번 같고 이게 당번 같고 하면 하다 보면은 제외수가 될 수밖에 없죠. 확률상 그렇고요. 특정 숫자니까. 자, 이거 모처럼 중심수입니다. 중심수. 얘로 해가지고 뻗어 나갈 수가 있죠. 하지만 제가 앞에서 말한 것처럼 지난주 모의 추첨에서 나왔던 숫자이고, 어, 그걸 제외수로 보면은 뭐 이쪽으로 뭐 뻗어 가봤자 어차피 얘가 제외수면 뭐 꽝이겠죠. 하지만 저는, 어, 이번 주 얘를 중심수로 가지고 간다. 얘를 중심수로 가지고 간다. 그리고 십일월 달 달력수는 이렇게 나왔다고 했습니다. 십육 번, 십칠 번, 이십삼 번, 사십이 번인데 이제 회귀법을 기준으로 하다 보니까 여기에도 걸리고 저기에도 걸리고 뭐 이런 분석법에서도 숫자가 나오고 저런 분석법에는 숫자가 뭐, 어, 조금 약수고 뭐 상황에 따라서는 뭐 합번호가 될 수도 있고 그렇죠. 자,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 달 달력수, 어, 여기에서 숫자 두 개만 고른다면, 어, 이십삼 번하고 사십이 번입니다. 이십삼 번하고 사십이 번이에요. 무엇보다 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제 중심적인 사고에 의해서 숫자를 본다면 십이 번은 꼭 나와야죠. 어, 이십삼 번, 사십이 번 안 나와도 되는데 제가 이걸 중심수로 갔기 때문에 십이 번은 꼭 나와야 합니다.
구독자님들은 어, 이거 영 아닌데 하면 그 제외수로 가시면 되고, 제 반자나 그런 거 봤을 때 어, 얘를 중심으로 돌렸으니까 어, 뭐 반자 고정수도 뭐 제외수로 보는 게 뭐 합리적이겠죠. 자, 십이 번은 여기입니다. 십이 번은 여기고, 십이 번 얘가 나와야겠죠. 십이 번. 그리고 그 일요일날에도 말한 것 같은데, 어, 반자, 어, 좀 연구를 해봤는데 얘가 예비 후보고 가면 갈수록 힘을 받겠지만 그렇게 힘받는 상태는 아니거든요. 여기 끝부분이. 하지만 반자 긍정적으로 생각했을 때 여기에서 출연할 숫자를 보니까 나올 확률이 좀 높더라고요. 반자를 연구해 보니까 실구매로 봤을 때 이래저래 뭐 거리 재고 감으로 봤을 때 여기에서 하나는 나온다. 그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사십삼 번, 사십사 번, 사십오 번. 여기 중에 하나 어떤 숫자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는 나온다. 여기 한번 잘 보시기 바래요. 회귀법에서도 보긴 봐야 할 것 같은데 반자, 자동 반자 연구만으로도 여기에서는 하나가 잡히는 걸로 되어 있고요. 어, 이번 주도 쉽게 쉽게 가는 방향으로 봤을 때는 십이 번하고 여기 단번대, 여기 단번대입니다. 여기 단번대. 여기 단번대로 해가지고 반자로 가는 게 쉽게 쉽게, 어, 가는 방법이더라고요. 조건은 있죠. 어, 십이 번이 무조건 당번이다. 십이 번이 무조건 당번이고, 뭐 단번대에서 출연을 한다 하면은 뭐 오 등 잡고 가는 건데, 어, 조건은 이제 십이 번이 꼭 나와야 한다는 거. 뭐 여기 단번대에서 또 잘못 찍으면은 빵이 되겠지만 십이 번은 꼭 가지고 가야 한다. 이 정도로만 말하고 싶네요. 그리고, 어, 이번 주 또 이십 번대가 보이긴 보이더라고요. 이십 번대가 보이긴 보이는데, 어, 이십 번대를 이제 봤을 때, 얘를 중심으로 봤을 때, 로우, 로우 쪽입니다. 로우 쪽, 로우 쪽인데, 로우는 이십이 번하고 이십오 번, 뭐 여기에 다른 숫자도 하나 들어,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이쪽이 좀 잡히더라고요.
이제 이십 번대를, 이십 번대에서 저를 망하게 하는 숫자는 이십오 번하고 이십칠 번인데, 만약 이십 번대에서, 어, 저의, 저의 뒤통수를 치고 싶으면 이십오 번, 이십칠 번이 나오면, 어, 제가 꽝 되는 겁니다. 만약에 얘네들이 안 나오고 뭐 다른 숫자에서 좀 나오면 이래저래 뭐 오 등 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단번대 어, 사십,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그 다음에 이십 번대 크게 봤을 때 이렇게 돼요. 단번대 십이 번 꼭 나와야 합니다. 십이 번. 그 다음에 사십 번대에서 이제 여기서 하나를 골라야 하니까 단번대에서도 이제 골라야 하고 하면 뭐 오 등 되겠죠. 만약에 이십 번대가, 어, 이십 번대에서 또 하나 나오면 뭐 오 등은 좀 될 것 같은데. 자, 이래요. 십이 번만 나오면 됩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어, 판매소는 이마트 판매소에서 구매했습니다. 이마트 편의점 판매소, 이마트 편의점 판매소에서 구매했어요. 자, 고정수는 일 번, 삼 번, 사 번, 십이 번이에요. 백팔십일 장 팔렸네요. 백팔십일 장, 백팔십일 장. 일 번, 삼 번, 사 번, 십이 번. 단번대를 다 썼네요. 일 번, 삼 번, 사 번, 십이 번. 자, 랜덤 숫자는 십일 번 있고, 이십오 번 있고, 십오 번, 이십일 번, 십오 번, 십오 번 두 개 있고요. 자, 이십구 번, 이십육 번, 삼십구 번, 십칠 번, 사십이 번. 자, 이렇게 있네요. 자, 일 번, 삼 번, 사 번, 십이 번. 어, 얘네들이 다 나오리란 보장은 못하게요. 못하고요. 혀가 꼬이네요. 얘네들이 다 나온다는 보장은 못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한 개, <laughs> 아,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만 나와도, 두 개는 너무 욕심인가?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나오면은 뭐 나머지 뭐 사십 번대에서도 숫자 하나 이렇게 잘 골라, 고르면 오 등이 나올 것 같기도 한데, 중요한 게 뭐다? 십이 번이 당번으로 나와야 한다. 십이 번이 당번으로 나와야 한다. 자, 랜덤 숫자 확인 잘 하시고요. 자, 넘어갈게요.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어, 두 번째는 딱 보니까 이 코스네. 이 번 있고, 이십이 번 있고, 사십이 번 있고.
경우의 수로 볼 수도 있긴 있는데, 자, 제가 앞에서 말했죠. 이십오 번하고 이십칠 번이 나오면 저 꽝 될 수 있다고 했는데 여기 이십칠 번 있죠. 이십칠 번 혹시나 해가지고. 자, 십이 번, 이십이 번, 이십칠 번, 사십이 번. 랜덤 숫자는 일 번, 십육, 십팔, 이십육, 십팔, 십팔 번 두 개 있고요. 어, 이십육 번 두 개 있고, 삼십 번, 이십구 번, 삼십육 번, 사십일 번. 만약에, 어, 아니다. 아, 이십이 번 있어가지고 오 등 되기는 좀 어려워 보이긴 하는데, 사십이 번이 당번이면 이십육, 이십칠 둘 중에 하나 나오고, <laughs> 어, 십이 번이 당번이면 오 등 될 수도 있겠네요. 십이 번이 꼭 오 등이, 아니, 십이 번이 당번으로 나와야겠죠. 그리고 뭐 이십육 번, 이십칠 번 중에 하나 당번 나오고, 사십이 번이 당번이면 나올 수도 있겠, 있겠는데. 자, 랜덤 숫자 확인하시고, 자, 넘어갈게요. 자, 삼 번, 사 번, 십이 번, 이십육 번이에요. 여기는 삼 번, 사 번이네요. 단번 때 삼 번, 사 번, 십이 번, 이십육 번. 어떻게 보면 얘가 베스트, 베스트 조합 같기도 하고, 자, 삼 번, 사 번 쉽게 쉽게 가는 건데, 단번 때는 쉽게 쉽게 간다고 했죠. 단번 때는 쉽게 쉽게 간다. 이렇게 되면 <laughs> 오 등인데. 자, 삼 번, 사 번, 십이 번, 이십육 번, 랜덤 숫자 이 번, 십육 번, 이십이 번, 십칠 번, 삼십오 번, 사십일 번, 삼십칠 번, 삼십팔 번, 사십사 번, 사십오 번. 어, 여기 보면 사십사 있네요. 사십오 있고 사십삼만 없네. 사십삼만. 자, 삼 번, 사 번, 십이 번, 이십육 번입니다. 랜덤 숫자 확인 잘 하시고. 자, 넘어갈게요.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마지막은 어, 또 삼 번, 사 번이네요. 삼 번, 사 번, 십이 번. 삼 번, 사 번, 십이 번. 쉽게 쉽게 가는 반자 조합입니다. 쉽게 쉽게 가는 반자 조합. 어, 무조건 십이 번이 당번으로 나와야 한다고 했죠. 이런 조건 하에서.
뭐 둘 중에 하나만, 삼 번, 사 번 중에 둘 중에 하나만 당번돼도 나머지 세 자리가 있으니까 오 등 될 확률이 있겠죠. 자, 랜덤 숫자는 일 번, 이 번, 십구 번, 이십육 번, 이십칠 번, 이십삼, 삼십, 십육, 삼십삼, 삼십이, 사십일, 삼십일, 사십삼, 삼십구 두 개, 삼십구 두 개. 여기에는 삼십, 아니, 사십삼 번이네요. 사십삼 번이. 랜덤 숫자 잘 확인하시고. 그냥 이번 주 일 구스하고 이 구스가 그냥 제외수 되면 좋긴 좋은데, 어, 불안해가지고 일 구스, 이 구스가 아, 일 구스, 이 구스 제외수 되면 조합 수를 많이 줄일 수가 있긴 있는데. 자, 삼 번, 사 번, 십이 번입니다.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일 등 당첨되세요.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일 등 당첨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님들 대박 나세요. 자, 전체적으로 확인하고 마칠게요. 일단 전체적으로 확인하시고 마치겠습니다. 이거 말고, 어, 또 오늘 거 멤버십 하나 올려야 해가지고, 자, 설명은 앞에서 다 했으니까 그거 설명 참조하시고요. 아, 이번 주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대박 나시기 바래요. 전체적으로 온 그 랜덤 숫자들 잘 확인하시고 비교 잘 해보시고, 뭐 들어오는 숫자 있으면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숫자하고 조합하셔도 되고 단자로 구매하셔도 되고, 뭐 영 아니다 싶으면, 어, 제외수로 보시면 되겠죠. 그냥 이번 주 쉽게 쉽게 나오면 좋겠네요. <laughs> 아, 이번 주 쉽게 쉽게 나오면 좋겠어요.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해요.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실구매하는데 도움 주시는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합니다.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해요. 아, 이번 주 좀 이렇게 사 등이라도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 사 등이라도 좀 쉽게 쉽게 가는 조합에서 사 등이라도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구독자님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육사오 로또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